안녕하세요. 엘리시움이라는 영화에 보면은 사람을 수술하지 않고 인공지능이 스캔만 하면은 치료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자, 치료가 됐죠. 이게 현재 AI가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이미지를 인식하는 부분은 당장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고 실질적인 효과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AI 창업 아이템으로 의료 사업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면은 유방암 매모그램 검진의 경우 보면은 굉장히 오진율이 높아요. 여기 그래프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오진율이 높고요. 그래서 기사를 보면은 뭐 유방암 오진이 최단대 부적합 유방 촬영 장비와 전문성 경험 미비가 문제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사람이 가진 문제죠. 이 부분은 얼마든지 현재 인공지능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머신러닝을 이용하면은 수백 장, 수천 장의 이미지를 가지고 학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보다 훨씬 뛰어난 능력으로 이제 종양들이 악성인지 이런 여부들을 훨씬 쉽게 판별해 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예측되는 거 보면은 올해가 이제 2018년인데 의료 시장에서 인공지능이 성장하는 규모가 얼마나 대단할지 여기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특히 현재 당장 우리가 사용하는 뭐 CNN 같은 convolution neural network 같은 경우 제일 강점이 이미지랑 그 텍스트 분류 등에서 엄청나게 좋은 실적들을 내고 있는데, 그런 것들로 볼 때 당장 적용이 가능한 게 medical imaging and diagnosis, 뭐 우리 좀 전에 봤던 그런 이제 촬영한 것들 치료, 진료를 진단을 하려고 그런 이미지 분석하는 부분 시장 성장 규모 보이고, drug discovery 이 부분도 아주 강점을 보이고 있거든요. 굉장히 크게 성장하고 있죠. 기타 뭐 therapy planning, hospital workflow 등등 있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초점을 맞추고 싶은 거는 이 medical imaging 관련해 가지고 실제 있는 소스 가지고 한번 여러분이 창업을 할 아이디어를 어느 쪽으로 가이드를 한번 해드릴게요.
특히 여러분한테 가이드 해드릴 거는 저는 vertical한 이제 아이템으로 나가는 거가 좋을 것 같거든요. 잠깐 그 horizontal market하고 vertical market을 설명드리면 horizontal은 그냥 포탈이라고 이해하면 돼요. 전부 이것저것. 근데 vertical은 그 중에서 하나 특정된 것을 이제 집중하는 건데 여러분은 특정 질병의 이미지 분석 위주로 해서 vertical로 나가는 쪽으로 제가 창업 아이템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주변에 의사 분들, 좀 친구나 등등 통해 가지고 만났을 때 물어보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업무상의 애로 사항들을 찾아내야 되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diabetic retinopathy 같은 거, 당뇨병성 망막증이라고 그러죠. 당뇨병 걸려가지고 이제 실명도 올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조기 검진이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와 관련한 이미지 분석을 CNN을 통해서 한 소스예요. 이 소스 코드의 링크는 제가 그 설명에 이 유튜브 비디오에 제공해 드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특정 이제 병의 이미지 분석이라는 걸로. 기본적으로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만 이용하면은 이런 질병들의 이미지 분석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들 거는 머신러닝에서 제일 이제 중요한 부분은 그 데이터 구하는 거거든요. 정말로 질 좋은 데이터 부분, 이게 모든 성패를 가늠하니까 이 사진을 이제 구할 수 있는 방안들을 강구를 해야 되겠고요. 그런데 현재 상태에서 뭐 의료용으로 사용할 만한 질 좋은 데이터를 갖고 있는 회사는 아주 드물고요. 대부분이 비슷한 상황인 걸로 알고 있으니까 전략적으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질 좋은 의료 이미지를 데이터를 구할 수 있을지를 방안을 강구해야 되겠죠. 그게 있어야지 머신러닝에서 train을 할 수가 있으니까 성패는 데이터에 달려 있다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할 거는 뭐 구글링 먼저 해야 되겠죠. 지금 우리가 찾는 이 당뇨병성 망막증 관련해 가지고 공개된 데이터부터 찾아보죠. Public data로 해가지고 검색을 해서 쭉 찾아보고요. 그러다 보면은 질 좋은 데이터들이 찾아지겠죠? 또 PubMed 같은 이런 웹사이트 같은 데서도 diabetic retinopathy 관련해서 뭐 데이터들이 찾아보는 거죠. 많이 있네요. 이런 것들 구하고 그리고 학교도 가보시고 여러분 졸업했던 학교도 가가지고 저희 연구소도 한번 찾아가 보고 그 외 기관들 있는 거 다 찾아가지고 질 좋은 자료를 구하셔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머신러닝은 노가다고, 그 노가다라는 게 이렇게 해서 질 좋은 데이터를 찾아내는 작업인 거예요. 지금 그러고 나서 이미지를 screening하는 알고리즘은 지금 이 병에 같은 이거 같은 경우 diabetic retinopathy 같은 경우는 공개된 이 소스로 할 수 있는 정확도가 상당히 높고 그리고 구현도 쉽거든요. 여러분이 convolution neural network 배우면은 금방 할 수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서 이 당뇨병성 망막증 같은 경우 경진대회 했는데 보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정확도가 어디 있어? 지금 막상 또 찾으려니까 못 찾겠네. 거의 90%에 육박했으니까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이곳에 보면 데이터 부분 보시면은 정리된 데이터들이 있다고요. 요거 가지고 요거 구해가지고 이제 시작을 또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데이터를 구해가면서 데이터의 질 좋은 것들이 구해질 수 있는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아지게 만드시고요. 그냥 마음대로 쓸 수는 없잖아요. 아까 PubMed 같은 경우도 찾았다면은 담당자랑 연락해가지고 내가 이런 일을 할 건데 이걸 하면 이런 상호 간에 이익이 있을 거고 설명을 하고 그리고 좀 도와달라 해가지고 더 전문적으로 그 데이터를 구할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 나가면서 얼른 빨리 프로토타입을 또 진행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와 함께 프로토타입 못지않게 여러분들의 프로젝트가 사업이 돈이 벌려야 되잖아요. 사업은 영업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영업을 구축을 하셔야 되겠죠. 마케팅 관련해 가지고 특히 병원 헬스케어 시장 마케팅 관련한 글들 인터넷에 좋은 것들 많고 하고, 기본적으로 프로토타입 만든 다음에 그걸 앱과 웹에서 구현되게 만드셔야 되겠죠. 프로토타입으로 빨리 그것도 빨리 움직여야지 돼요. 만드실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어야지 돼요. 빨리 해야 한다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역량이 스스로가 있어야지 사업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냥 머릿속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영업을 뛰면은 만들어야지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프로토타입 정도는 구현이 가능할 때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거고요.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한테는 convolutional neural network가 있으니까 현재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는 특히 이미지 분야에서는 뭐라 그럴까, 입증이 됐다고 할 만큼 좋은 성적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의료 이미지 처리 부분에서는 염려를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데이터만, 질 좋은 데이터만 구할 수 있다면. 잠깐 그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면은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는 이미지가 이제 입력 데이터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hidden layer라는 곳에서 필터링하고 계산하고 해서 output layer로 원하는 것을 내는 거죠. 그게 이거 같으면 사진 보고 누구 얼굴인지 뭐 알아맞춘다든지 사진 보고 개 사진인지 고양이 사진인지 알아맞히는 거고, 우리 같은 경우는 이 당뇨병성 망막증 같은 경우 그게 해당이 되는지 아닌지 수백 수천 장의 이미지를 가지고 학습을 해서 사람보다 훨씬 더 능률적으로 정교하게 구별을 해내는 것을 이 CNN, Convolutional Neural Network를 사용해서 가능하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머신러닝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데이터 이제 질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 파라미터들 수치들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엄청난 차이가 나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그냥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할 수는 없어요. 너무 느려가지고. 그럴 경우 FloydWeb 같은 FloydHub 같은 거를 이용을 하세요. 이게 floydhub.com인데 여러분들 이게 머신러닝에 딱 적합하게 플랫폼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업을 이제 진행하는 데 있어 가지고 최적의 비용이 될 거예요. 이게 비용으로서는 최적이면서 성능을 이제 좋게 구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집에 뭐 컴퓨터 가지고 한다는 거는 좀 무리겠고요. 돈도 많이 들고요. 혼자 스스로 PC 투자해가지고 GPU 달고 뭐 하는 데는 좀 무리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이미지를 머신러닝으로 트레이닝한 데이터를 적절한 웹 framework, 웹사이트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웹 framework 통해 가지고 사람들이 이미지 올리면은 바로 이제 그게 뭔지 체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환자 입장에서는 이제 검사하고 그 다음에 결과 받는 시간 예약해가지고 이렇게 받고 이거보다 훨씬 빠르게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거니까 인간한테도 좋은 거죠.
자, 이상 오늘은 우리가 AI 비즈니스로 스타트업을 할 때 의료 관련한 사업 분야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사업 아이템으로 봬요. 감사합니다. 샵투였습니다.